안녕. 처음 집을 사면은 돈이 없잖아, 그치? 신축은 너무 비싸고 구축이라도 봐야 되는 게 현실인 것 같아. 근데 솔직히 구축 사기 싫잖아. 심지어 수도권은 구축이라고 싸지도 않아. 6억, 7억, 8억 그런다고. 이럴 바에야 서울 벗어날까? 좀 외진 경기도 신축도 괜찮지 않을까? 혹시 이런 고민하고 있었던 친구 있나? 사실 구축이냐 신축이냐 보다 더 중요한 건 집값이 오르냐는 거잖아. 근데 있잖아, 구축이라고 안 오르고 신축이라고 오른다? 나는 그렇게 생각 안 해. 오히려 오래된 구축이 흙 속의 진주인 경우도 많거든. 오늘은 구축에 대한 얘기를 해보면서 내 집 살면서 돈 벌려면 꼭 알아야 되는 한 가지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거야. 본론은 나가서 산책하면서 한번 찍어볼게. 같이 나가볼까? 근데 구축이 마냥 쌀 거라고 생각하는 것도 많이들 하는 오해 중에 하나거든. 내가 최근에 부동산 보는 안목 키우는 챌린지 같은 걸 하고 있거든. 구독자들이랑. 고맙게도 신청한 사람이 있어서 지역조사도 스터디하고 임장도 하러 갔단 말이지. 영등포 당산역 근처로 갔었는데 역 바로 앞에 있는 아파트가 있어. 제일유원 2차 아파트거든. 거기가 42년 된 아파트인데 31평이 얼마일 것 같아? 한번 맞춰봐봐. 거기가 얼마냐면 19억이다. 물론 모든 구축이 다 이렇게 비싼 건 아니야. 행신역 근처에 무원마을 6단지라고 있거든. 여기도 바로 역 근처고 32년차 아파트야. 여기 얼만 줄 아나? 5억 8천. 웃기잖아. 연차로 따지면은 그 영등포에 있는 아파트가 더 많이 오래됐으니까 더 싸야 되는 게 정상이잖아. 그런데 안 그렇단 말이지. 오래된 구축 아파트를 살 때는 유의해야 될 게 두 가지가 있거든. 첫 번째로 유의해야 될 게 뭐냐면 있잖아, 여기가 재건축이 될 수 있는 곳인가 하는 거거든. 30년이 넘으면 일단 기본적으로 살기 안 좋잖아. 그래서 구축을 살 때는 신축으로 나중에 탈바꿈 될 수 있는 물건을 사는 게 좋긴 하거든. 재건축 한다고 하면 건설사들이 달려들 아파트들은 거의 정해져 있단 말이야. 어떤 곳이 그러냐면 세대수를 많이 늘릴 수 있는 아파트들이 건설사들이 좋아해. 이제 살던 사람들한테 나눠주고 남는 거를 분양해가지고 건설사들이 이득을 내는 거잖아. 그러면은 부숴가지고 200세대 지을 수 있는 물건이랑 300세대 지을 수 있는 물건이랑 어떤 걸 더 좋아하겠냐고. 당연히 세대를 많이 늘릴 수 있는 아파트가 좋겠지. 근데 이게 보통 세대수를 늘리려고 하면은 층을 올려서 늘린단 말이야. 근데 뭐 한도 끝도 없이 아파트를 높게 지을 수 있는 건 아니잖아.
그러니까 땅마다 어디까지만 지으라고 정해져 있단 말이지. 그거를 우리 용적률이라 그래. 그냥 층을 퍼센트로 나타낸 거라고 생각하면 되거든. 영등포 같은 경우는 용적률을 한 400%까지도 풀어서 올릴 수가 있는 지역이야. 보통 구축 오래된 아파트들이 뭐 100%에서 200% 사이거든, 용적률이. 그럼 더 올릴 수 있는 분량이 남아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영등포 같은 곳은 수익률이 되게 좋을 거라고. 근데 행신 여기가 내가 알기로 한 200%까지 올릴 수 있나 이럴걸. 근데 여기 아파트들이 기본적으로 벌써 용적률이 200%를 이미 넘는단 말이야. 그러면은 재건축 해봤자 더 올릴 게 없는 아파트란 뜻이거든. 이러면 건설사들이 재건축을 할라 하겠나 안 하겠나? 안 하겠지? 그러면은 이거는 그냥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그냥 낡아가는 아파트인 거야. 이왕 30년 된 구축을 살려면은 이런 것들은 알아뒀다가 나중에라도 신축이 될 수 있는 아파트를 사는 게 좋겠지. 산책하다 지쳐서 근처 카페 왔어. 근데 있잖아, 또 하나 구축을 볼 때 중요하게 봐야 될 건데, 이거는 네가 신축을 사든 구축을 사든 뭐 어떤 형태의 집을 사든 똑같이 적용되는 거거든. 그게 뭐냐면 바로 입지야. 지금 이 영등포 당산역 근처랑 행신역 근처의 차이를 만드는 건 용적률이 얼마나 높냐 낮냐도 있지만 결국은 입지 차이거든. 당산역 같은 경우는 2호선이랑 7호선이 지나는 역인데 또 여의도랑 굉장히 가깝거든. 우리 3대 업무지구 중 하나잖아. 거의 엎어지면 코다을 거리를 7호선이 연결을 하고 있고, 거기에다가 쭉 내려가면 강남까지 갈 수 있으니까 정말 접근성이 좋은 노선인 거지. 근데 반면에 행신역을 지나는 경의중앙 같은 경우는 어떻냐면 홍대, 용산 이런 쪽을 쭉 들어가기 때문에 멈추는 정차역은 나쁘지 않지만 경의중앙 자체가 배차 간격이 한 15분, 20분? 굉장히 길거든. 아침에 차 한번 잘못 놓치면 끝나는 거야. 그렇다고 요 근처에 일자리가 있느냐 하면은 그렇지 않아. 행신도 전형적인 베지타운의 형태라서 일자리랑의 연결성이 좋아야 하는 곳인데 행신역 지나는 경의중앙은 그렇지가 않단 말이지. 지금 신축인 친구들도 나중에 시간이 지나가면 구축이 돼. 그치? 근데 변하지 않는 게 있어. 네가 살고 있는 집을 건물째로 뽑아서 어디 다른 데로 이동시킬 수 있는 게 아니잖아. 그치? 집의 위치는 한 번 지으면 어디로 바꿀 수가 없기 때문에 건물의 노후도보다 어디에 위치해 있는가가 더 중요해. 네가 신축, 구축 사는 것보다 더 중요하게 여겼으면 하는 거는 네가 사는 동네의 입지가 정말 좋은 곳인가, 직장과는 가까운가, 교통은 괜찮은가, 근처에 학군은 있는가, 뭐 재건축이나 재개발의 가능성이 있는가, 동네 자체가 변화 가능성이 있는가, 이런 입지를 좀 보고 결정했으면 좋겠다는 거지.
왜 이렇게 강조를 하냐면 나도 이렇게 입지를 보는 법을 몰라가지고 지방에 아파트를 하나 투자를 했었다가 손해를 보고 판 적이 있어. 2억 1천만 원짜리 아파트였는데 수도권에서 보고 있다가 내려가니까 비교가 안 되게 싸 보이는 거지. 사고 나서 내가 입지 공부를 좀 더 하다 알았어. 여기가 그만큼 입지적 가치가 떨어지는 곳이었던 거지. 입지적 가치로 따지면 한 1억 5천? 이런 물건을 사버린 거야. 결국 더 떨어지겠다 싶어서 그 물건을 손해보고 팔았었거든. 건물의 겉모습은 바로 보이는 거니까 또 신축이 막연히 좋다고 생각하고 입지가 정말 좋지 않은 곳에 신축을 샀다가 손해보고 나오는 경우가 생기는 거지. 나는 이 영상을 보는 네가 그렇게 투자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내가 아까 당산 같이 갔던 친구들이랑 공부하고 챌린지 했다고 했잖아. 그 3주간의 챌린지 동안 내가 강조했던 거는 경매도 아니고 청약하는 방법도 아니고 임장하는 방법도 아니고 입지를 보는 방법이었어. 입지를 알아야 건물의 가치 자체를 알 수 있고 그래야지 본질적으로 네가 손해보지 않는 투자를 할 수가 있거든. 이게 마냥 어렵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사실 이 챌린지 시청했던 분들도 나한테 처음 왔을 때 진짜 아무것도 모르는 생초보였단 말이지. 근데 3주 정도 입지만 진짜 하루 20분씩 계속 반복적으로 공부하고 공부한 거 피드백 해주고 질문하고 이렇게 공부를 하니까 이분들이 스스로 물건 찾는 게 재밌다고 다른 지역도 분석해오고 이러시기도 했거든. 후기를 남겨주신 부분에서도 정말 입지를 보는 안목 자체를 키워줬다는 얘기를 하기도 했고, 우리 현생이 바쁘잖아. 정말 많은 공부 둘러가지 말고 딱 하나만 핵심을 가지고 공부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에 영상을 찍었어. 부동산 공부 좀 해보고 싶은데 뭐부터 해야 될지 모르겠다 싶으면은 아래에 고정 링크도 한번 확인해봐봐. 적어도 이 영상을 보는 내 사람들은 돈과 공간 때문에 밤잠 설치진 않았으면 좋겠네. 그럼 안녕.